근데 고스카이 쌤은 몇 반 담임이야?
아, 저 이번에 삼 반이요.
음, 그럼 우리 교과 파트너 아니네. 잠깐, 그럼 고스카이생 교과 파트너가 누구야? 아.
나예요. 자, 이렇게가 삼 학년입니다.
그래요? 그럼 도현우 쌤이 나랑 또 파트너야?
네.
어, 그럼 제 교과 파트너가...
싫어요?
아니요. 너무너무 좋은데요.
어머머, 되게 좋아하네. 나 약간 서운하려고 그런다.
대신 제가 있잖아요, 교과 파트너.
<laughs>